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독일에서 사역했던 뒤셀도르프 인근에 유명한 쾰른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로마가 라인강을 넘어 게르만족의 영토를 정복하면서 로마 군대의 전진기지로 삼은 도시였기에 도시의 역사가 2000년이 넘었습니다. 지금도 쾰른의 중심가에 가면 발굴된 로마의 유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적지 바로 옆에 로마의 유적보다 더 유명한 관광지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이 자랑하는 쾰른돔이죠. 이 쾰른돔 성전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고딕 건축물로 유명하고 더 유명한 것은 이 성전이 지어지기까지의 과정입니다. 처음 이 성전을 짓기 시작한 것은 1248년이었는데 완공이 된 것은 1880년이었습니다. 무려 632년 만에 완공된 것이죠. 또 하나 2차 대전 당시 독일의 모든 건물이 다 파괴되었지만 영국 폭격기들조차도 이 성전에는 폭탄을 터뜨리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적의 도시지만 인류 유산을 폭격하는 것은 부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인지 쾰른돔을 갈 때마다 세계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로 인산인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주일날 미사를 드릴 때면 성도가 별로 없습니다. 부활절이나 성탄절 같은 절기를 제외하고는 그 넓은 성전에 수십 명에 불과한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죠. 아니, 쾰른돔뿐 아닙니다. 2000년의 기독교 역사를 자랑하는 유럽교회가 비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성전이 있다 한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가 없다면 교회의 존재 이유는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솔로몬이 모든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했습니다. 그들의 지극한 정성을 보신 하나님은 그들의 헌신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야훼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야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을 주셨습니다. 성전을 봉헌한 것은 기뻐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성전조차도 웃음거리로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여러분, 성도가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은 소중하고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입니다. 아무리 많은 성도가 예배를 드리고 성전을 아름답게 치장해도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온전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훗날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이 파괴된 이유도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미가 선지자는 이처럼 경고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야훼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야훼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야훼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세상에서 가장 큰 십자가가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 앞 공원 바닥에 멋지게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와 땀과 눈물로 세워진 아름다운 성전도 있습니다. 이 성전이 성전답게 하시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예배합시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의롭게 살아갑시다. 성도들을 통해 날마다 구원받는 성도가 더해지고 주님을 예배하는 성도들로 성전을 가득 채웁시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성전에서 할 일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성전을 선물로 주시고 소하교회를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의도 순복음 소하교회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모든 구성원들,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